오늘의 말씀 시편 58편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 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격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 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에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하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같게 하시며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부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가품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